예, 한 주간의 키워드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경락의 키워드, 비플라이소프트 빅데이터 분석팀장 이경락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오래, 오래 기다리셨죠?
아, 예, 제가 밖에서 큐시트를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시, 오늘 시작 시간에 이제 십팔 시, 열여덟 시로 돼 있는데, 어, 끝나는 시간이 끝날 때까지라고 <laughs> 끝날 막, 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유연한 편성, 아, 아주 훌륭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예, 오늘 이경락 박사님이 그 피해자가 지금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어, 뜨거운 분들이 사실 나왔어요.
네.
뭐 이렇게 좀 어, 불편한 내용도 있고 그래서 어, 시청자들 제가 댓글도 좀 보고 반응도 보고 소개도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예. 어, H손님이 장자연 사건은 올해 재조사 결과 나왔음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찾아볼 텐데 라고 하셨고, 숙화림님은 그리고 기생충 박사가 왜 이 일에 나선 거지? 어, 그리고 조언행에이치 용진삼 벌꿀농장님은 윤지호가 사기쳤던 아니던 상관없고 본질은 장자연 자살 진실이 뭔가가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좀 뭐 그 장자연 사건은 장자연 사건이고 또 하나는 윤지호 씨가 지금 뭐 이렇게 사기 혐의로 인터폴에 수배된 거는 실제 사실, 사실이에요. 그건 사실이고 뭐 언론 보도가 많이 난 거니까 그거는 또 그거대로 좀 뭐 분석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윤지호 씨가 사기극을 장자연 씨 고인을 이용해서 사기극을 벌이려고 했던 정황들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거는 의견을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의견을 더 베스트 댓글 달아주신 분은 여기 닥터키친의 다방커피 어, 요거를 두 분을 선정해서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화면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혼자도 괜찮지만 오늘은 너와 같이 이 에세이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지난주 주요 키워드 먼저 살펴보도록 하시죠, 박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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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키워드 나올 때마다 지난주랑 이렇게 크게 다름없는 그런 것들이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우리 사회에서 주요 화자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정보원들이 비슷해서 이번에도 뭐 검찰이나 청와대 같은 부분들 이런 것들이 키워드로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이제 키워드 중에 또 이게 사건과 관련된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필리버스터 같은 그런 사건 이벤트 같은 것도 있었고, 어, 이게 그 당시에 또 지난주에 초에 자살을 하신 그 수사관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키워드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키워드를 가지고 열 가지의 주요 이슈들을 좀 꼽아봤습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가 청와대 그 하명수사 의혹을 가지고 검찰이 조사했다는 내용, 그리고 두 번째가 유재수 감찰무마 의혹 관련해서 청와대를 압수수색했었던 것들이 이제 좀 크게 이슈가 됐고요.
예, 예. 음,
그리고 한국당이 필리버스터를 했는데 이제 조금 역풍을 맞았습니다. 여론에 의해서 그런 부분도 있었고, 어, 말씀드린 것처럼 그 특검반원분 자살하신 내용들, 그리고 황교안 대표가 또 나경원 원내대표의 임기 연장을 어떻게 보면 거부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그 행정이 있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위비 협상과 관련된 것들이 있었는데 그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에 가서 이제 그런 정상들을 만나면서 뭐 미군 철수나 무역 보복과 관련된 내용들까지도 이제 방위비와 분담시켜서 얘기하면서 그런 이슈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황운하 울산 경찰청장이 이제 하명수사 내용 부인했던 것, 그리고 어 일본 불매 운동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 그리고 좀 충격적인 사건으로서 이제 성남에서 이제 어린이집에서 어 다섯 살 여아가 성추행을 당했던 그 사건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 후보 내정됐었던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열 가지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네 가지 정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다룰 거는 그래서 유재수 감찰무마 의혹 관련 청와대 압수수색, 그리고 한국당 필리버스터 역풍, 그리고 방위비 협상과 미군 철수 문제, 그리고 성남 오살여아 성추행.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첫 번째는 청와대 압수수색.
네, 그렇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지난 정부에도 있었고 청, 이번 정부에도 청와대 압수수색이 있었는데 그 굉장히 사실 놀랄 만한 일이죠.
음,
예전 같았으면 상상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기도 하고요.
그러게요.
근데 어떻게 보면 세상, 네, 그렇죠.
참 어떻게 보면은 어, 사회가 민주화됐구나라는 거를 역으로 느낄 수 있는 게, 예, 어, 검찰이 두 번이나 작년에 십이월에도 한 번 하고 올해도 두 번이나 압수수색을 했어요.
저, 네, 저도 사실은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청와대를.
네, 이제 보시는 분에 따라서 그게 불쾌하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의 투명성이나 권력 분립이 좀 잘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압수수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법원이 영장에 허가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법권과 이제 행정권이 견제를 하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댓글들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음,
근데 요 주제는 아무래도 좀 정치와 관련된 것들이기 때문에 네이버와 다음 댓글을 따로 봤습니다.
예.
아, 우선 네이버 칠천삼백삼십 개 댓글을 수집해서 봤는데 그 지금 주요 키워드들은 그 워드클라우드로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아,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검찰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타나긴 했습니다.
음,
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조국 정국 속에서 검찰에 대한 판단이 지금 어떻게 보면 양극단으로 갈려서 더욱 그 나타나고 있는데, 어느 쪽에서는 뭐 응원을 하지만 한편에선 비난을 하고 있는데 그 키워드들이 응원과 혹은 검찰에 대한 뭐 공수처나 개혁 이런 것들로 양분되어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예. 음, 음, 그렇군요. 일단 네트워킹을 한번 볼까요? 의미 네트워크를.
네. 네, 네트워크 살펴보면은 여기 뚜렷한 게 이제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인데 딱 이렇게 가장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검찰 개혁 필요, 공수처 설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음,
어, 어떻게 보면은 그 구성이 이제 가장 의미상으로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음 알 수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그 박근혜 정부와 비교하는 내용들도 있었거든요. 박근혜 정부에서도 이제 청와대 압수수색이 있었는데, 어, 이번 정부에서도 성역 없이 그런 그 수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고, 네, 초록색 부분들이 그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음, 예. 그게 이제 그 초록색, 초록색 계열이 이제 그 내용인 거고, 어,
어, 그리고, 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네이버 댓글에선 조금 더 강한 의미를 형성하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으, 네네, 응원과 정의 뭐 이런 식으로 통해서 의미 구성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음, 그게 이제 보라색 계열인 거죠? 예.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럼 다음, 포털 다음을 한번 볼까요?
네. 다음 댓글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오십이 개 정도를 봤는데 확실히 이제 네이버와 좀 성향이 다르다는 게 이제 드러납니다.
음,
그래서 주요 키워드의 워드 클라우드를 보면 아무래도 이제 법, 그 검찰에 대한 비판적인 어휘들이 더 네이버에 비해서 뚜렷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뭐 그 전에도 많이 나왔지만 뭐 개검이라든가 뭐 떡검이라든가 이런 식의 그런 비난적인 표현들도 많이 나와 있었고, 네, 네, 그런 것들이 있었고.
예. 음. 검세, 뭐 발악, 뭐, 뭐 이런 건. 해체, 이거 해체는 어디 해체인가요? 검찰 해체인가요?
검찰이, 네네.
검찰 해체. 예.
그리고 응원이 사실은 네이버에 비해서 매우 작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검찰의 압수수색을 이제 쿠데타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고, 그 나아가서 이제 파면을 요구하는 내용들도 이제 어휘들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의미 네트워크를 한번 볼까요?
예. 어, 의미 네트워크 보면 아무래도 이제 검찰에 대한 개혁 요구, 그, 그걸 수 일환으로서 공수처 설치 주장들이 주요 의미로 이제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윤석열 총장과 관련해서는 뭐 정의롭다라는 평가도 뭐 조금 이제 네트워크로 구성이 되긴 하지만 실제 공감을 많이 받은 댓글을 보게 되면 굉장히 이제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은 게 이제 만 구천여 개 정도, 예, 그런 댓글이었는데 그 댓글 내용이 윤석열 총장을 파면시키라는 내용이었었고요.
음. 예, 예.
두 번째로 한 만여 정도의 그런 공감을 받은 댓글이었는데 그거는 이제 조국 전 장관 수사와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기소할 거리가 없으니까 이게 계속 지연되고 있다. 그래서 사실 인디언 기우제 지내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이제 그 유시민, 그 유시민 그 노무현 재단 이사장 발언이 이렇게 발언을 했었는데 그 내용을 옮겨서 지금 검찰들이 그렇게 좀 의미 없는 일들을 하고 있다.
음. 음.
오히려 이제 몰아넣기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음. 인디언 기우제가 이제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뭐 지내서 어, 성공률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알려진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럴, 그걸 말씀하셔가지고 그 내용들이 이제 댓글에 들어가서 뭐 혐의 나올 때까지 계속 기소하고 수사하는 거 아니냐, 압수수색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근데 전반적으로 이게 사실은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이었는데 그 댓글의 포인트 대부분이 그냥 검찰 압수수색에 있는 거죠.
예. 어, 그렇네요.
사건의 본질적인 내용들이나 이거에 대한 호기심이나 이런 것들은 별로 없고 대부분 검찰의 압수수색이라는 것들에만 포인트가 맞춰져서 댓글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니, 그러니까 신기한 게 아예 유재수란 이름이 없어요.
<laughs> 없어요. 네.
이 키워드 자체에 유재수란 이름이 없네요.
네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우리 국민들이나 네티즌분들, 네티즌이 어떻게 이 사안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지가 굉장히 극명하게 잘 드러나네요.
비중이 거의 없습니다. 네. 영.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검찰과 청와대 대결로 지금 보고 있네요, 이거를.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사건에 대한 진위나 이런 것들에 대한 호기심보다는 이런 검찰이 압수수색이라는 그 행위 자체에 대해서 관심이 온통 쏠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 다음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죠.
네.
자유한국당이 필리버스터를, 어, 진행을 하면, 그러니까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굉장히 여론이 안 좋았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 뭐 어떤 키워드들이 나왔는지 일단 한번 좀 볼까요?
네네. 어, 총 오천사백십 개 정도의 그 댓글을 수집을 했는데, 뭐, 당연히 이제 필리버스터에 대한 내용들이고, 어, 뭐, 불편하고 이제 잘못, 그러니까 잘못 필리버스터를 비판하는 내용들도 있었지만, 이 글 같은 경우에 주로 네이버에서 수집된 것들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한겨레 보도였는데, 그것에 대한 한겨레 보도에 대한 혹은 한겨레 언론에 대한 비판적, 비난적인 어휘들이 굉장히 또 많이 등장했습니다.
예, 예. 그 제목이 뭐였죠? 기사 제목이?
그러니까 그 기사 제목, 제목에서는 이제 필리버스터를 가지고 이제 나경원 의원이나 그러니까 한나라당에서, 아, 그러니까 상, 아니죠. 그 자유한국당에서 필리버스터를 통해 필리버스터에서 민생 법안이 저지되고 있다라는 내용의 이제 한겨레 기사가 있었는데, 그와 관련해서 사실은 이 바로 이 앞에서, 그러니까 나경원 대표가 그게 아니다.
아, 음,
우리는 사실 거기 민식이법 같은 경우에 거기다 필리버스터를 거기다 요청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들을 이제 밝히면서 이 기사를 본 네티즌들이 야, 이거 아니라고 하는데 오히려 민주당에서 공격한 거 아니냐라는 식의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기 지금 걸레라고 써 있는 게 한겨레를 그 멸칭, 멸칭 표현으로 지금 쓴 거죠?
네, 표현하는 멸칭으로 나와 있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엄하게 <laughs> 필리버스터 얘기하는데 갑자기 걸레가 나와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또 어떻게 보면은 그 네이버라는 매체적 특성도 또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예. 그렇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의미 네트워크를 살펴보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면, 어, 민주당이 오히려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비판, 그리고 민주당과 이인영 원내대표가 거짓말로 선동하고 있다는 비판, 이런 내용들이 네이버 댓글에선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근데 이제 뭐 요거 상황을 보게 되면 이거 그 당시에는 논쟁이긴 했었지만, 어, 지금은 어떻게 오늘 그 선거법 개정안이나 그 검찰개혁 법안 관련해서는 뭐 필리버스터와 그런 것, 자유한국당이 그런 내용들 외에는 필리버스터 철회하겠다.
예, 예.
또 오늘 또 밝히기도 했으니까 요거는 좀 더 이제 국면이 그 가라앉고 있는 요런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근데 오늘 지금 필리버스터 그 자유한국당에서 철회하는 거 다시 무산돼가지고, 예, 예.
네. 네. 또 무산됐었나요? 제가 업데이트를 못하고 이게 몇 시에 또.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그게 밤 저녁 상황이라서 의원총회 했는데 필리버스터 안 하기로 한 거를 못 받아들이겠다 그래서 내일 필리버스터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저녁 상황이고. 아. 네. 그래서 유, 야, 유치원 삼 법까지만 이걸 거-, 결정하고 나머지는 안 한다고 제가 아까까지는 듣고 왔는데 또 저녁 때 저도 모르게 또 그런 짓을 했네요.
지금 참, 참 대단한 정당입니다. 약간. 아, 예, 참 대단한 정당이에요, 하여간.
네. 아,
예, 그렇군요. 자, 미국과의 방위비 협상.
네.
어, 이거는 어, 미국한테 일단 뭐 좋은 내용이 있을 리가 없죠, 이거는.
아, 이거 계속 그 방위비 협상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계속 이제 강경한 발언이 그 트럼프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그 협상 국면에서 반감적인 어휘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음,
그러니까 저번에도 한번 어, 양키가 또 다시 나오다니 이렇게 해서 양키에 대한 얘기, 그 양키라는 그 비, 비하적인 표현들 얘기했었고, 뭐 그 양아치 같은 뭐 표현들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부정적인 내 의미로 그 이 현, 현재 그 방위비 협상 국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음, 그렇군요. 그래서 뭐, 예, 양키, 장사, 러시아, 뭐, 뭐, 새끼, 뭐, <laughs> 양아치, 막 이래요.
예, 그리고 네네.
<laughs> 각종 단어들이 있네요. 자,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한번 볼까요?
네. 어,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담 가서 했었던 얘기들이 이제 주요 내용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들면서 우리나라 상황은 어떤가 이걸 분석하는 댓글들이 많았었는데, 어쨌든 나토 회의 가가지고 되게 그랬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디피의 이제 이 퍼센트 이상 낸 국가들만 모아서 또 만찬을 하고 거기 막 칭찬하면서 그렇지 않게 부-, 그 방위비 분담한 사람들은 무역 조치를 취할 수 있다라는 식을 얘기를 하니까 당연히 그걸 받아들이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 또 제대로 안 주면 무역보복까지 당하는 거 아니냐.
예, 예.
그래서 뭐 그, 그, 그리고 또 미군 철수 가능성도 또 언급이 되면서 이 방, 트럼프가 앞으로 우리 협상 카드를 어떻게 내밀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분석적으로 댓글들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음,
근데 아무래도 계속 이어지는 그런 불편함 속에서 많은 댓글들이 차라리 그럴 거면은 미국 철, 미군 철수를 하는 게, 주한미군 철수를 하는 게 낫지 않느냐.
음, 음. 그러게요. 저기 그 보라색, 아래 보라색 보면은 주한미군 철수, 주둔, 동맹 필요하냐, 뭐, 뭐, <laughs> 비용, 뭐, 뭐 이런 것들이 말이 약간씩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자주국방을 위해서 아예 미사일 우리가 개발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 내용들도 있고, 그리고 예, 실제 댓글의 내용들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만약에 계속 방위비 분담금을 그렇게 수준을 높일 거면 이게 동맹이 아니라 사실상 용병 아니냐, 뭐 이런 내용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렇네요. 자주국방 오른쪽 위에. 예. 용병. 아, 그러게요. 용병이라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남시 오 세 여아 성추행. 이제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또 말을 좀 실수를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이슈가 됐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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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이 보도와 관련해서는 사실 보건복지부 장관 언급한 보도는 지금 여기서는 댓글에는 바-, 분석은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첫 사건에 대해서만 나왔었는데 그 관련해서 만 천삼백여 개의 댓글을 수집을 해봤습니다.
예, 예.
굉장히 많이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예.
어, 이게 아무래도 그 핵심적인 게 아이 부모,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해자 아이의 부모를 좀 비판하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기사 내용 자체가 그 뭐 피해자 어머니가 국민청원을 했었던 내용들이나 그리고 가해자 부모가 이런 것에 대해서 뭐 사실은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라고 언급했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댓글들이 가해자 부모를 욕하고 나아가서 가해자 부모가 어떤 사람인지, 예, 국가대표라고 아버지가 출신이다 이런 개인정보까지 공개되면서 이 안에서 굉장히 논의들이 활발하게 나타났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음. 네. 그렇군요. 일단 그래서 국가대표라는 글씨가 있네요, 보니까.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어, 밀접하게 그 개인 정보이긴 하지만 그것들을 드러내서 비판하려고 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트워크 분석은 어떻게 됐나요?
네, 네트워크 살펴보더라도 아무래도 가해자 부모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벌을, 처벌의 대상이 말 그대로 이제 강력하게 이제 부모 처벌, 부모를 처벌해야 된다라는 내용.
음. 처벌의 대상이 아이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긴 하지만 부모하고 연결이 됐네요.
네, 부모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부모가 법적으로 뭐 대응했다는 이런 언급 때문에 굉장히 이제 감정적으로 많이 상했고, 어, 그리고 댓글들 되게 보면 아무래도 이렇게 여섯, 뭐 다섯 살, 여섯 살 정도밖에 되는 아이가, 아이니까 뭐 미취학 아동 같은 경우 이건 무조건 이거 부모 영향 받은 거다.
예, 예. 음.
그런 의미에서 더 부모들을 비난하는 내용들도 굉장히 빈번하게 나타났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감정적으로 부모를 처벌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타났고요.
그렇군요. 음.
어, 그리고 피해 아동이 정신치료를, 정신과 치료 받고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이 부-, 부각되어서, 부각되었고, 또 어린이집 측에서의 좀 미숙한 대응들, 이런 부분들도 많이 이 댓글에서 좀 문제 제기가 되었습니다.
자, 이 사건은 어쨌든 굉장히 이제 공분을 일으킨 사건이긴 한데 이게 이제 해석은 좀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다섯 살 아이가 사실 굉장히 뭐를 많이 알고서 그렇게 한 것은 아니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그렇다고 그러면 그 부모가 막 이렇게 하라고 가르친 거냐라면 그것도 사실 개연성은 굉장히 낮은 거라서 예.
네, 네. 그렇죠. 네, 이게 언론 보도 여기서도 좀 약간 그를 좀 느끼게 되는데, 굉장히 본질적인 것들에 대해 다양한 가능성을 아예 닫아놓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박능후 위원 그 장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좀 저도 커뮤니케이션적으로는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내용 전체를 보면은 그 취지는 이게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될 측면이 있다.
음.
그리고 이렇게 해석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 너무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 이런 것들도 있다라는 사실 뉘앙스가 강한데, 이제 거기서 언론이 빡 잘라서 이거는 아이들이 그렇, 그 충분히 학습 과정에 뭐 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는 것만 또 가위질을 딱 해서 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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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그, 그 기사를 본 네티즌들은 어, 복지부 장관 물러나라라고 했는데, 실제 조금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실, 본질적인 상황들이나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배려나 고려나 이런 부분들 확-, 확실한 파악 없이 좀 감정적으로 대처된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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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건복지부 대변인이신가요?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언론 쪽의 현상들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언론이 저희가 저희 이 제가 이것을 왜 안 다뤘냐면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 댓글과 이런 게 많이 쌓인 게 이제 박능후 장관의 발언 가지고도 많이 쌓여 있었거든요.
예. 음, 음.
근데 대부분이 욕설이고 실제 기사들의 내용들을 보면 헤드라인과 좀 내용들이 다릅니다.
예, 예.
그러니까 헤드라인은 그렇게 자극적이긴 했지만 사실 내용은 원래 본래의 취지들이 있거, 있거든요.
음, 예. 내용을 쭉 풀었으면은, 음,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 데-, 인터넷 댓글이라는 것들이 해, 그 헤드라인의 자극적인 것들 때문에 일단 댓글을 달고 보게 되니까 제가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온, 제가 주로 하는 일이 여기서 댓글 분석을 하는 거니까 댓글의 형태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예, 그런 얘기들을 드렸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그러면 또 기레기가 기레기짓 한 건가요, 지금?
아, 근데 제가 저도 또 이제 그 상황을 아는데 이게 또 편집을, 제목 편집은 또 기대, 아니, 기레기라네요. <laughs> 기자들이 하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사실 기자들도 막상 취재를 잘 해갔는데 데스크나 혹은 편집, 온라인 편집하는 쪽에서 여기서 썩뚝 찔러서 그렇게 해버리면은 사실 본의 아니게 기대, 기레기처럼 취급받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사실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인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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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아, 오늘 아, 정말 기네요. 길고 힘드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laughs>
자, 지금까지 비플라이소프트 빅데이터 분석팀장 아, 이경락 박사였습니다.
이경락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코너 이름은 외우셔야죠.
이경락 박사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